사람들이 모이고 온정이 오가는 추석 명절입니다. 국가공무원 노동조합에는 국민들이 추석 명절을 따뜻하게 보내기 위하여 자신들의 시간을 희생하는 조합원들이 계십니다. 조국과 사회를 위하여 희생 공헌한 분들이 돌아가신 이후 안장하고 충의와 위훈의 정신을 기리는 국립묘지에서 근무하시는 국가보훈부 지부 조합원들, 국내로 들어오는 물건을 확인하고 과세 대상에는 과세하고 반입금지품, 제한품을 솎아내는 세관에서 근무하시는 관세청 지부 조합원들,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과 국민의 안녕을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국가공무원 노동조합은 그분들의 노고를 잊지 않을 것이며 비연고지에서 근무하시기에 고향에 귀성할 여비도 빠듯하신 조합원들의 어려움을 개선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어느새 바람이 서늘합니다. 항상 국가공무원 노동조합 조합원 동지들의 건강을 기원하겠습니다. 평등하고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고 이후 생활과 투쟁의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